안녕하세요. 라디오처럼 듣는 보통의 심리학입니다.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금요일 오후 퇴근을 앞두고 갑자기 사무실 분위기가 싸늘해집니다. 공들여 준비했던 프로젝트에 문제가 생겼거나 야심차게 출시한 서비스에서 치명적인 오류가 발견된 거죠. 위에서는 불호령이 떨어지고 팀장님과 부장님은 미간을 찌푸린 채 회의실로 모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분명 결정은 높은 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내렸고 지시도 위에서 내려왔는데 정작 일이 터지고 나면 화살은 소리 없이 아래로 향합니다. 결국 마지막에 남아서 경위서를 쓰고 밤새 수정 작업을 하며 내가 뭘 놓쳤지? 라며 자책하는 건 늘 말단 직원이나 실무자들입니다. 왜 대한민국 직장에서는 책임이라는 것이 마치 물처럼, 아니 오물처럼 위에서 아래로만 흐르는 걸까요? 실패의 대가는 왜 늘 가장 힘없는 사람들의 어깨 위에만 내려앉는 걸까요? 단순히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우리 상사들이 유독 나쁜 사람이라서 그런 걸까요? 사실 이 현상의 이면에는 인간의 본성을 파고드는 아주 정교하고도 무서운 심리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왜 회사에서 늘 억울한 총바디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거대한 구조적 덫을 세 가지 핵심 심리 기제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불편한 진실의 속살을 들여다보시죠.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할 심리적 함정은 바로 책임 분산이라는 현상입니다. 심리학자 비브 라타네와 존 달리가 주창한 이 개념은 사실 우리에게 방관자 효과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누군가 쓰러졌을 때 구경꾼이 많을수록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그 현상 말입니다. 나 말고도 누군가 하겠지라는 생각이 모두의 머릿속을 지배할 때 책임은 공기 중으로 흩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이 현상이 회의실이라는 폐쇄된 공간으로 들어오면 아주 기괴한 모습으로 변질됩니다. 상상해 보세요. 중요한 프로젝트의 방향을 결정하는 회의입니다. 팀장님부터 상무님까지 줄줄이 앉아 있고 실무자인 당신도 구석에 앉아 있습니다. 상무님이 한마디 하죠. 이 방향으로 가는 거 다들 동의하지? 그때 회의실엔 침묵이 흐르거나 적당한 고갯짓이 오갑니다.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우리 모두가 동의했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뜻이 됩니다. 실패했을 때 그때 다들 좋다고 했잖아 라는 마법의 주문이 상급자들의 머릿속에 생성되는 것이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실행 단계입니다. 책임은 구름처럼 몽글몽글하게 분산되어 있다가 실제 사고가 터지는 지점, 즉 실무자의 손끝에서 갑자기 날카로운 송곳이 되어 응축됩니다. 상급자들은 나는 방향만 잡아줬을 뿐이고 구체적인 실행에서 네가 실수한 거잖아 라는 프레임을 씌웁니다. 한국 특유의 위계적 조직 문화는 이 책임 분산을 상급자들의 면피용 방패로 활용합니다. 지시는 모호하게 내려서 책임의 여지를 남겨두고 결과가 좋으면 나의 영명한 결단 덕분이며 결과가 나쁘면 실무자의 디테일 부족 탓으로 돌리는 이 지독한 비대칭성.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매번 독박 책임을 쓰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지시나 모호한 상황에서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지 못할까요? 여기서 두 번째 심리 기제인 권위에 대한 복종이 등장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예일대학교의 스탠리 밀그램 교수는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실험 중 하나를 진행합니다. 흰 가운을 입은 권위 있는 실험자가 지시한다면 평범한 사람이 과연 타인에게 죽음에 이를 수도 있는 전기 충격을 가할 수 있을까를 시험한 것이죠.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실험 대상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상대방의 비명 소리를 들으면서도 권위자의 "계속하십시오 라는 한마디에 최대 전압인 사백오십 볼트까지 스위치를 올렸습니다. 그들은 악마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이웃이었죠. 하지만 그들은 권위라는 이름 뒤로 자신의 도덕적 판단을 숨겼습니다. 내가 결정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시켜서 한 거야 라는 심리적 기제가 작동한 겁니다. 이것이 한국의 강한 상명하복 문화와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상사가 불명확하거나 위험해 보이는 지시를 내릴 때 부하 직원의 뇌는 일시적으로 비판적 사고를 멈춥니다. 상사가 저렇게 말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시키는 대로 안 했다가 찍히면 나만 손해야 라는 생각이 자동 복종 패턴을 활성화합니다. 문제는 나중에 일이 터졌을 때입니다. 상사는 돌변합니다. 내가 언제 그렇게 하라고 했어? 적당히 알아서 잘하라고 했지. 라며 발넙니다. 이때 실무자는 지시받은 대로 했을 뿐입니다 라고 항변하지만 기록되지 않은 구두 지시와 모호한 가이드라인 앞에서 그 말은 힘을 잃습니다. 권위자는 지시를 통해 책임을 아래로 전가하고 복종한 자는 그 지시를 따랐다는 이유만으로 죄인이 되는 이 비극적인 연극이 매일같이 사무실에서 상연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제는 가장 교묘하고도 치졸한 부분입니다. 바로 도덕적 면허와 내집단 편향의 결합입니다. 도덕적 면허라는 건 이런 겁니다. 내가 이전에 착한 일을 했거나 큰 성과를 냈다고 믿으면 나중에 조금 비도덕적이거나 무책임한 행동을 해도 스스로를 용서해버리는 현상이죠. 우리 부장님들을 생각해 봅시다. 내가 젊을 때 이 회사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우리 팀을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 라는 자기 최면에 빠져 있는 분들 많으시죠. 이분들에게 과거의 성과는 현재의 무책임을 정당화해주는 면죄부가 됩니다. 여기에 내집단 편향이 가세합니다. 상급자들은 자기들끼리의 라인을 견고하게 구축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그들만의 리그인 우리 팀 상급자 라인을 보호하기 위해 본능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들에게 실무자인 당신은 같은 팀원이 아니라 언제든 갈아 끼울 수 있는 부품이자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던져줄 수 있는 꼬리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이번 일은 김 대리가 좀 부족했던 걸로 정리하자라는 말이 윗분들 사이에서 오갈 때 당신을 보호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팀 전체를 위해 고뇌하는 결단권자로 포장하며 당신을 희생시키는 행위를 마치 조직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인 양 정당화합니다. 이러한 세 가지 심리 메커니즘, 즉 책임 분산, 권위에 대한 복종, 그리고 도덕적 면허가 결합된 구조 속에서 개인은 점점 무력해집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반복되는 실패 앞에서 늘 나 자신을 탓하게 됩니다. 내가 더 꼼꼼했어야 했는데, 내가 더 확실하게 물어봤어야 했는데 라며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것은 당신의 지능이나 성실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책임이 아래로만 흐르도록 설계된 댐과 같은 조직 구조의 문제입니다. 이런 구조가 계속될 때 조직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망가집니다. 아무도 책임지지 않으려 하니 도전적인 프로젝트는 사라지고 모두가 몸을 사리는 보신주의만 팽배해집니다. 실무자들은 소진되어 떠나고 조직 내 권력 불균형은 콘크리트처럼 단단해지죠. 문제를 해결해야 할 에너지가 누구에게 책임을 떠넘길까를 고민하는 데 다 소비되는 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그 안에서 매일매일 버텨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이정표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그 억울함과 자책감이 사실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 거대한 심리적 설계에 의한 것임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 덫에서 한 걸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구조를 볼 줄 아는 눈을 가질 때 비로소 우리는 수동적인 위치에서 벗어나 나 자신을 지킬 방법을 고민할 수 있게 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더 생깁니다. 분명히 상사가 시켜서 한 일인데 나중에 가서 상사가 나는 그렇게 말한 적 없다 라고 딱 잡아떼는 경우 정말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죠. 도대체 왜 상급자들은 지시를 내릴 때 항상 그렇게 구렁이 담 넘어가듯 모호하게 말하는 걸까요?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 뻔뻔하게 자기가 한 말을 부인할 수 있는 걸까요? 이건 역시 단순한 성격 결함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인지 구조를 교묘하게 파고드는 또 다른 무서운 심리 기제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심리 이야기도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